칠월 오일 오늘의 운세 먼저 쥐띠입니다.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는 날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. 소띠 기다리던 연락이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준비해 두세요. 호랑이띠 독단적인 판단은 손해 의견을 나누십시오. 토끼띠 감성이 풍부해지는 날 문화생활에 어울립니다. 용띠 실속보다 외형에 치우치지 마십시오. 뱀띠 연애운이 상승합니다. 고백이나 대화 시도해도 좋습니다. 말띠 번복되는 일상의 변화가 필요합니다. 작은 변화를 줘보세요. 양띠 말 조심하십시오. 가벼운 농담이 오해를 부릅니다. 원숭이띠 재치가 돋보이는 날 무대는 당신 것입니다. 닭띠 급할수록 돌아가세요. 신중함이 이익을 줍니다. 개띠 지인의 조언에서 해답이 보입니다. 돼지띠 바쁜 하루지만 결과는 풍성합니다. 부지런함이 복이 됩니다.